이게 뭐임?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아니 이거 붕괴당했는데 붕괴?
우리 사다리 타고 올라가던 맵 있잖아.
붕괴. 붕괴.
응.
그건데 저 사다리가 붕괴당했어.
붕괴.
아, 그래?
붕괴. 붕괴.
중국, 중국인이야? 왜 우리, 우리 다 한국인밖에 없는데 왜 중국인 소리가 들리냐?
<laughs> What?
이거 완전 느낌 느낌이잖아. 느낌이잖아.
나 형준인 줄 알았고, 아, 이거 뭐야 하고.
어, 나 너랑 같이 다녔잖아.
뭔 소리야, 우리 둘밖에 없었어.
형준이네.
어?
형준이네.
자유를 찾아 떠날 거야. 오!
어?
어? 진짜 찾아 떠나온 나온데.
브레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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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케.
오케이 오케이 브레켓 브레켓. 갔어 갔어.
도망간다, 쟤.
아, 있다 있다. 저기 서있네. 안녕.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
나, 나 좀 오래 보긴 했어. 미.
어, 이 거리에서 너가 오! 오네! 오네!
것 같은데? 저 철창 뒤로 가는 게 낫겠네.
올라타. 어이구.
역시 갓겜 리설컴퍼니.
오!
어, 그냥 갓겜 미쳤다.
알아이피. 어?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 죽었겠는데 이 정도면?
그거 뭐 없어.
그래? 돌아가는 길이 어디였지?
돌아가는 여기. 어, 벤트 열리는 소리. 이렇게 그냥 쭉.
어, 거미 거미 거미. 안녕.
어, 왜 나한테 와? 왜, 왜 나한테 와, 미친.
잘 가요. 빨리 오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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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피커, 크리피커. 야,
민식.
이 시기 죽었어? 이 시각생.
어머, 거미 온다.
민식아.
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너도 당해봐라. 너도 당했어, 이 자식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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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이야?
까비.
야, 이 자식아.
개꼬매.
오케이.
어? 어?
Good. 어, 무적자리 있던데, 여기.
어, 그래?
여기가 무적자리래.
거기가?
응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괴물아 나와봐라. 어?
어?
안 나오네. 기다려봐.
무적. <laughs>
<laughs> 그런 의미로 무적이었구나.
무적.
야, 무적자리를 못 가, 우리. 소리 마.
진짜로.
기다려봐.
아,
눌러, 눌러.
그럼 해보자.
한번 해봐.
오! 어?
진짜 오는 개뿔, 뭔 무적자리여.
무적자리 일 번.